자, 행렬 A가 2차 정사각 행렬이잖아. AIJ가 이거래요. 그럴 때 5, A에서 A의 2010승까지 곱해서 더해서 2행 1열의 성분을 구하래. 일단 행렬 A를 구해야 되겠네. 행렬 A는 1, 2를 넣으면 얼마? 0이네요. 1행 1열. 1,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2, 1을 넣으면 얼마? 2, 1을 넣으면은 1이지. 2, 1을 넣으면 0이야. 5, 얘가. 이거 보면 느껴지는 거 없나? 이게 90도 회전 변환인데 1차 변환, 선형 변환을 알면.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그냥 얘를 갖고 2행 1열 얘를 구하라고 요 놈을 다 계산해서 구하라고 하니까 일단 케일리-해밀턴 정리를 쓰면 a제곱 빼기 0a 더하기 ad-bc는 1이니까 0, 즉 a제곱이 마이너스 2예요. 그래서 얘를 a, a제곱, a 세제곱, a 4제곱, 실제로 이거는 뭐야? 90도 회전 변화니까 4번 하면 제자리에 온다는, 우리는 뭐야? 선형 변화를 미리 좀 배운 사람으로서 알고 있으면 이거를 4제곱까지 하고 5제곱부터는 반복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한다면, 그럼 뭐가 돼? 여기는 a, 얘가 마이너스 2고요. 세제곱은 마이너스 a고 4제곱은 2잖아. 그럼 결국 이까지가 0이란 걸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4의 배수까지가 0이겠지. 그러면 얘는 2010을 4로 나누면 5, 20, 0, 4, 2, 8. 나머지가 2잖아요. 나머지가 2니까 어디까지? 여기까지겠지. 오케이? 따라서 a 플러스 a 제곱은 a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0 마이너스 1, 1, 0에다 1, 0, 0, 1을 빼니까 계산한 결과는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2행 1열은 1이 답이 되죠. 그래서 1이 답이 됩니다. 됐나? 일단 행렬의 정의대로 썼고, 이게 90도 회전 변환이라는 상식을 알고 있으면 좋겠고, 몰라도 케일리-해밀턴 정리를 써서 a제곱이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걸 찾아서 이까지가 0이다 찾아주면은 수월하게 할 수 있죠.